안녕하세요, 고인돌입니다. 아, 방금 막 옆에 치마랑 어, 치마 옆에 흙이랑 자갈이랑 쌓는 마무리 작업까지 다 끝났어요. 아, 비가 와가지고 좀 더 좀 두툼하게 해야 되는데, 네, 너무 질척질척 해가지고 일단 바람에 날리지 않을 정도로 해서 어, 마무리가 이제 완료가 됐어요. 어, 내부에 지금 비닐로 문을 지금 막아놔서 제가 <laughs> 밑에서만 영상으로 올려드릴게요. 이게 폭이 육 미터고 길이가 이십일 미터예요. 그래서 대략 공정 기간은 대략 한 십 일 정도, 제대로 한 날은 한 십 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금거북이 사장님께서 도와주지 않았다면 생각도 못할 일입니다. 뿌듯하네요. 이제 비가 시원하게 내려서 고흥에 온 김에 고흥산지에 한번 둘러보고 갈까 해요. 네, 또 이따가 산에 올라가서 영상을 올리도록 할게요. 네, 고흥에서 이제 나와 가지고 어, 보성 견백 쪽이 조금 어, 좋은 난초들이 나온다고 제 형님이 한번 가보라고 그래서 어, 지금 보성 견백면 쪽으로 왔어요. 견백면하고 득량면하고 경계네요. 그래서, 어, 비가 많이 와서 어, 여기 등산로를 통해 가지고 올라가면서 한번 어, 오늘 탐색만 한번 해볼게요. 어, 오후에는 비가 좀 많이 온다고 그래서 오전에만 잠깐 한번 산지가 어떤지 한번 둘러보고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산속에 오니까 너무너무 좋네요. 어, 우비를 입고 와서 뭐 그렇게 춥거나 그러진 않아요. 어, 보성도 산이 좋네요. 산지가 훤합니다. 고흥은 엎드려 다녀야 되고 막 덤불 같은 게 많아 가지고 난초는 좋은데 비 오는 날은 고흥 산지는 들어가기가 힘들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그래서 보성으로 왔고요. 어, 비, 비를 머금어서 그런지 다 <laughs> 서성을 좀 많이 띄고 있는 것 같아요. 어, 난초의 상태들도 어, 잘 보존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음, 이쪽이 조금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산지라고 하는데 어, 사람들이 왔다 간 흔적은 별로 안 보이는 것 같아요. 어, 오늘은 처음 와본 산지이기 때문에 어, 높이까지는 올라가지 않고 주변 한번 어, 탐색해 보는 정도로 만족 한번 할게요. 그러다가 또 좋은 난초 나면 어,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아, 공에서 첫 생강을 만났는데요. 어, 너무 어, 부엽이 많이 쌓여서 그런지 잎들이 힘이 없네요.
여기 아래 둥근 변 있는 개체 하나만 제가 가져갈게요. 음, 그리고 여기는 음, 신화가 색이 이제 낙엽에 묻혀가지고 이렇게 하얗게 올라오나 봐요. 어, 여기 바로 밑에는 작년 가을 신화 같은데요. 음, 기부 쪽이 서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낙엽에 쌓여 있어서 음, 이 친구도 그냥 잘 보관해 놓고 갈게요. 그래도 보성에 와가지고 이 둥근 변 있는 친구, 음, 가운데에 있는 이 친구 하나만 채란해서 음, 제가 잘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 모양새가 예뻐요. 뾰족하지도 않고 음, 끝이 둥그스름하고요. 음, 잎의 형태도 예쁘게 균형이 잘 잡혀 있는 것 같아요. 네. 비가 너무 많이 내려 가지고 <laughs> 영상을 더 올리기는 힘들 것 같아요. 어, 산은 천천히 둘러볼 건데요. 어, 난초 소개하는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어, 장마철에 예, 비 피해 없이 예, 비 관리 잘 하시고요. 어, 산책할 때 또 다시 한번 영상 올릴 수 있도록 할게요. 음, 감사합니다.